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중고트럭 전문 고한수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지금 화물차를 운행 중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중고 화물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좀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영상인데요. 화물차 부품별로 고장 전조 증상들이 사실 있어요. 근데 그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고부장의 영상에 담아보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 뭐 부품별로 다 안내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 도움될 영상이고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저 고부장과 함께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기본적으로 화물차를 운전 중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화물차는 전부 다 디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디젤 엔진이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부품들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고부장이 오늘 그 부품 전조 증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인젝터입니다. 인젝터가 고장 나기 전에 신호를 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어느덧부터 얘가 오르막 올라가는데 굉장히 힘이 딸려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아씨 이거 이제 보링할 때가 됐나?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엔진을 <laughs> 교체할 때가 됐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엔진오일 교체 주기가 도래가 됐다고 하더라도 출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뭐 소음이 살짝 심해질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없는 정도의 미미한 정도의 소음이 들려온다. 근데 일단 오르막길 올라가는데 출력이 좀 평소와 다르게 좀 딸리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카센터 들어가서 한번 인젝터 한번 점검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점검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냥 기통별로 인젝터를 분리를 해주고 시동을 걸었을 때 얘가 분사가 제대로 되는지 육안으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사가 안 되는 실린더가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인젝터만 또 바꾸면 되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만약에 인젝터에서 문제가 돼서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인젝터 수명이 다 비슷하거든요. 동일하게 끼워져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얼마 안 있다가 다른 게 또 문제가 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젝터를 교체를 할 때는 전부 다 6개 다 교체를 하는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품은 DPF인데요. 여러분들 DPF가 고장이 나기 전에 여러분들 신호를 보내줄 수 있는 건 계기판에 경고등이 띄어지는 것과 매연 치수가 너무 많이 나온다 싶으면은 DPF를 한번 점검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매연 수치를 어떻게 확인하냐? 요즘에 신차 파비스나 구센, 맥쎈 같은 경우에는 수트 게이지, 그러니까 DPF에 매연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계기판에 다 보여주거든요. 근데 메가트럭이나 프리마 오래된 연식들 같은 경우에는 안 보여주는 차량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처럼 시동을 걸었는데 배기구 쪽에 살짝 탄 냄새가 섞여서 나온다, 아니면 얘가 강제 재생해주는 주기가 평소와 다르게 좀 짧아졌다라고 했을 때 청소를 해주거나 아니면 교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교환할 때는 어떻게 확인하냐? 청소할 때 어차피 DPF를 뗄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육안상 확인하는 겁니다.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만약에 안 깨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청소를 해주셔도 되는데, 청소하다가 깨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만약에 청소를 한 이미 4번 정도 했고 주기가 점점 짧아져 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냥 교환하시는 게 오히려 속편하고 좋습니다. 교환을 하시는 게 속편하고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 부품은 바로 터보차저입니다. 여러분들 터보차저라고 혹시 아시나요? 승용차로 따지면 가솔린 모델에는 들어가는 모델도 있고 안 들어가는 모델도 있는데, 디젤 엔진은 터보차저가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들어가져 있어요. 여러분들 차에도 디젤 차량이면 터보차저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전조 증상은 휘파람 소리가 납니다. 처음에 시동을 걸고 공회전 시에 악셀레이터를 밟았을 때 윙 윙 하는 소리가 엔진에서 조금이라도 들린다면 터보차저를 교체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터보차저 같은 경우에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일반 중고차를 구입할 때 여러분들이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고부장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차량을 찾으실 때 안내를 해드릴 때 시동을 걸고 휘파람 소리가 나면 일단 그 차는 절대 진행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터보차저가 이제 곧 고장이 나기 직전이거든요. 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출고를 하고 한 달 안에 터보가 고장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못해도 2달 안에는 무조건 고장이 날 거예요. 네 번째 부품은 팬클러치입니다. 여러분들 팬클러치라고 아시나요? 현재 화물차 운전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팬클러치 모르시는 분들도 진짜 많을 거예요. 팬클러치가 뭐냐면 여러분들 화물차 밑에 보시면은 선풍기 같이 날개가 있어요. 그게 바로 팬클러치인데 걔가 고장이 나면 여러분들 주행하다가 차가 설 수도 있습니다. 진짜 설 수도 있어요. 오르막 올라가면 팬클러치 고장나 있다, 무조건 퍼집니다. 엔진에서 뜨거운 부동액이 나오고 라디에이터를 지나면 온도가 차가운 부동액이 다시 엔진으로 들어가주는, 그러니까 팬클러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팬클러치가 고장나기 전에 전조 증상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주행을 했어요. 오늘 정상적으로 주행을 하고 시동을 끄고 차에서 내렸는데 밑에서 팬클러치 그 선풍기 날개가 막 이렇게 돌다가 안 돌고 돌다가 안 돌고 돌다가 안 돌고 이러면은 무조건 교체를 빨리 하셔야 됩니다. 곧 죽을 거예요, 걔는. <laughs> 그럴 거기 때문에 엔진 온도가 정상 수치에 있으면 팬클러치는 시동이 꺼져도 돌아간다. 근데 비정상적으로 좀 도는 것 같으면은 카센터에 입고시켜서 그 증상을 말씀드리고 팬클러치 교환 판정을 받으면 빨리 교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부품 다섯 번째는 바로 디스크 삼발입니다. 그러니까 오토 미션 주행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 없어요. 수동 미션을 운전하시는 분들은 전조 증상이 뭔지 되게 궁금해들 하실 거예요. 근데 디스크 삼발이도 미리 예방 정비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주행하다가 진짜 곤란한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주행이 안 돼요. 이 전조 증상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중고 화물차를 볼 때도 똑같아요. 수동 차량을 보는데 클러치를 밟았다가 1단을 넣고 뗐을 때 원래 바로 앞으로 가거나 아니면 중간 정도 뗐을 때 앞으로 가면 어느 정도 삼발이가 좀 남아 있어요. 근데 얘를 거의 다 뗐을 때 앞으로 천천히 움직인다? <laughs> 그러면 디스크 삼발이 교체할 때가 진짜 얼마 안 남을 정도로 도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운행을 하셨을 때 클러치를 밟고 1단 놓고 앞으로 출발을 할 때 얘가 거의 다 뗐는데 앞으로 간다라고 치면 디스크 삼발이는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부품 여섯 번째는요, 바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여러분들 배터리 교환 주기 고부장이 미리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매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잘 확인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전화가 진짜 많이 오는데, 저는 중고차 파는 사람이지만 이런 전화도 많이 받고 해결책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배터리 고장 전조 증상은 뭐냐? 여러분들 화물차라고 하면 24V거든요. 24V가 정상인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이 차를 끌고 일을 시작하려고 해서 시동 걸기 전에 키 on을 했는데 계기판에 보면은 전압이 나와져 있거든요. 배터리 전압 화물차라고 하면 다 나와져 있어요. 그게 21V 이하로 되어 있다? 그럼 여러분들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분명 어저께 저녁에 주차를 하고 오늘 아침에 나와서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21V 이하로 돼 있다? 걔는 거의 배터리가 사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시동 한번 걸렸을 때 빠르게 일을 마치시고 나서 종료하시고 바로 배터리를 교체하셔야 돼요. 아, 난 그러면은 그냥 다 수명 다 되고 그냥 점프 시켜서 그 하루 그냥 일했다가 바꿀게, 이게 제일 가성비가 좋잖아 라고 하시는데, 점프해놓고 고속주행 하다가 퍼지는 사례들도 있어요. 그 배터리 하나 때문에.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도 있지만 배터리가 완전 방전이 났을 때는 배터리가 충전하는 역할을 아예 못 해버려요. 주행을 하다가 톨게이트에서 표를 뽑거나 과적 무게 책정하고 있는데 시동 꺼지는 차들 진짜 있어요. 배터리 하나 때문에. 특히 겨울철에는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인지하시고 배터리는 미리미리 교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부품은요, 바로 제네레이터입니다. 발전기죠. 자동차에서 발전기라 함은 시동을 걸고 배터리를 충전시켜주는 역할과 여러분들이 주행 중에 사용하는 전기는 모두 발전기에서 들어오는 전기입니다. 근데 그 제네레이터가 고장 증상이 보일 수가 있는데 이걸 캐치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행 중에 갑자기 얘가 계기판이 저녁이라고 하면 갑자기 밝기가 낮아졌다가 높아졌다가 틱톡 틱톡 이러거나 갑자기 틱 죽거나 라디오가 잘 안 나오거나 차량 전기적인 부분에서 주행 중에 뭔가 잘 전압이 약해진 것 같다라고 느끼셨을 때 제네레이터를 꼭 바꾸셔야 됩니다. 그때가 마지막이에요. 진짜 그거 운행 종료하고 나서 다시 시동이 걸릴 확률 혹은 곧 주행하다 퍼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상이 있으셨을 때는 바로 카센터에 그냥 주차를 하고 다음날 아침에 사장님 출근했을 때 제네레이터 교체하고, 발전기 교체하고 바로 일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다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좀 어떤가요? 확실히 여러분들이 몰랐던 지식들도 있을 수도 있고 이미 아는 지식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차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고요. 진짜 고속주행 고부장도 고속도로 다니다 보면 차들 퍼져 있는 차들이 진짜 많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품들이 대부분 문제를 일으켜서 고속도로에서 쓴다. 그래서 전조 증상별로 고부장이 정리해드렸으니까 메모를 해주셔도 되고요. 바로바로 대처를 해서 안전한 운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2월 설날이 거의 다가오고 있는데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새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